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대한민국 문화계에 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가수 마리아가 한국 국적을 공식적으로 취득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그녀에게 한국 땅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마리아는 폴란드계 미국인 어머니와 독일계 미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케이팝의 매력에 빠져 한국 문화에 깊은 애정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런 열정은 결국 그녀를 한국 무대로 이끌었고 이제는 한국 국민으로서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정말 흥미롭습니다. 마리아는 미국 코네티컷주 그로턴에서 태어나 자라면서 어린 시절부터 케이팝에 매료되어 한국 문화와 음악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그녀는 음악에서도 다양한 색깔을 더할 수 있었습니다. 십오 세 때 처음으로 케이팝에 빠진 마리아는 미국 내에서 한국 문화를 적극적으로 탐구하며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의 한국 사랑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선 열정이었습니다. 케이팝에 대한 깊은 사랑과 열정은 그녀를 한국에서 활동하기로 결심하게 만들었고 그 결심은 결국 한국 국적 취득이라는 큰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그녀는 한국 국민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삶에 있어서 커다란 전환점이자 그녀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리아의 한국 국적 취득 소식은 그녀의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그녀를 다양한 한국 방송 프로그램과 음악 무대에서 더 자주 만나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국민으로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준비가 된 마리아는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휘할 것입니다. 마리아는 한인 커뮤니티 행사에서 첫 무대를 밟으며 공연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뉴저지 한인회 추석 큰 잔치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한국으로 향하는 황금 티켓을 손에 넣었고 이를 계기로 한국에서의 음악 경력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후 마리아는 실용 음악을 공부하며 한국어도 능숙하게 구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곧 빛을 발하며 네티즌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육에서 처음으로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습니다. 이후 마리아는 유학소녀, 히든싱어, 그리고 특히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하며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한국 국적 취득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그녀의 열정과 헌신으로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이제 마리아가 한국 국적을 얻기 위해 겪은 세부적인 과정과 그 속에서 겪은 어려움, 그리고 그녀의 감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리아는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유학생으로 입국했습니다. 이후 연예 활동을 시작하면서 체류 연장을 위해 여러 차례 비자를 갱신해야 했습니다. 매번 비자를 갱신할 때마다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한국 출입국 관리 사무소를 방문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비자 갱신을 위해 밤낮 없이 서류를 준비하고 출입국 관리 사무소의 복잡한 절차와 긴 대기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마리아는 한국에 대한 애정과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으로 마침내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국적 취득 후에도 마리아는 계속해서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노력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한국으로의 이주를 결심한 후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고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의 꿈을 이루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그녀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그녀의 꿈을 향한 강한 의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삶을 통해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리아의 한국 체류 여정은 마치 할리우드 영화와 같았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으며 마침내 그녀는 한국에서의 영구적인 거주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감동적인 과정은 어떠했을까요? 지금부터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처음 마리아는 단순한 체류 비자로 한국에 발을 디뎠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열정과 꿈은 단순한 체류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더욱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비자를 얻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리아는 에프이 비자, 즉 거주 비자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 비자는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장기 체류하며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합니다. 마리아는 이 비자를 얻기 위해 필요한 모든 서류를 준비하고 여러 차례 한국 출입국 관리 사무소를 방문하는 등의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그녀는 한국에 대한 애정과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강한 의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단순한 서류 제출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녀는 안정적인 소득, 적절한 거주지, 그리고 한국어 능력 등 다양한 요건을 충족해야 했습니다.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한국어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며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동시에 안정적인 소득을 위해 다양한 일자리를 찾아 헤맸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결실을 맺기 시작했고 마침내 에프이 비자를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꿈을 향한 첫걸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욱 도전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다음 단계는 바로 에프오 비자, 즉 영주 비자를 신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비자는 한국에서 영구적으로 체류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그러나 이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더욱 까다로운 조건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더 많은 서류를 준비하고 인터뷰를 통해 한국 정부의 심사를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서류를 준비하고 인터뷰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마리아는 긴장된 마음으로 심사 인터뷰에 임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의 심사관들은 그녀의 진심과 노력을 인정했고 마리아는 에프오 비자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마리아는 드디어 영구적인 거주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 위해 마지막 단계를 밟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이야기는 어떻게 끝날까요? 함께 지켜봐 주세요. 이는 한국 법무부의 까다로운 심사를 통과해야 하는 과정으로 마리아에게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그녀는 한국 역사, 문화, 그리고 언어에 대한 시험을 치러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리아는 많은 공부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마침내 결실을 맺어 마리아는 한국 국적을 취득하게 되었고 이는 그녀에게 있어 가장 큰 성취였습니다. 마리아는 국적 취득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첫째, 다양한 서류 준비와 심사 과정에서의 스트레스는 그녀를 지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고 그녀의 열정과 끈기는 결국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마리아의 한국 국적 취득 과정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았습니다. 절차 하나하나가 그녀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특히 한국어 시험 준비와 한국 역사 공부는 외국인으로서 상당한 도전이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음악 활동과 병행하면서 소화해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을 새우며 공부했고 시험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컸습니다. 한국어 시험이라는 높은 벽 앞에서 좌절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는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 팬들의 응원과 지지는 그녀에게 엄청난 힘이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결국 한국 국적 취득이라는 큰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이제 한국 국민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고 앞으로의 도전과 성장을 기대하게 합니다. 마리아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며 그녀의 다음 이야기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 팬들의 사랑은 마리아를 지탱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고 결국 그녀는 모든 시험을 통과하며 한국 국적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단순히 국적을 얻는 것을 넘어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에서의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하며 한국 국민으로서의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한국 문화와 사회에 더욱 깊이 동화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한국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한국 사회에서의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외국인 신분으로 활동할 때 겪었던 비자 문제나 체류 허가 문제에서 자유로워지게 되면서 마리아는 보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한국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큰 안정감을 느끼며 한국 국민으로서 더욱 자신감 있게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 국적을 취득한 마리아는 국내 기업과의 광고 계약에서도 매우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수익 창출과 브랜드 이미지 강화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리아의 이러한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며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마리아가 한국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시간입니다. 마리아의 얼굴은 이제 더 많은 광고판과 티비 화면에서 빛날 것이며 그녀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것입니다. 그녀의 팬덤은 이제 국경을 넘나들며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마리아는 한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글로벌 인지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리아의 한국 국적 취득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선 것입니다. 이는 한국 음악 시장의 글로벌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며 앞으로 더 많은 외국인 아티스트들이 한국 시장에 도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것입니다. 김영수 음악 평론가는 마리아의 한국 국적 취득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외국인으로서 한국 음악 시장에서 성공한 중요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번 국적 취득은 한국 음악 산업이 글로벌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는 또한 마리아의 성공이 앞으로 더 많은 외국인 아티스트들이 한국 시장에 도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현정 문화연구가는 마리아의 한국 국적 취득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리아는 한국 문화의 포용성을 잘 보여줍니다. 그녀는 미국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완벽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가 외국인을 얼마나 따뜻하게 받아들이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마리아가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데 소요된 총비용은 약 오백만 원에 달합니다. 이 금액은 모든 과정에서의 비용을 포함한 것으로 그녀의 노력과 헌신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그야말로 피와 땀과 눈물의 결정체였으며 이를 극복하고 마침내 성공을 이뤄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마리아의 활약을 기대해 주세요.